안녕하세요. 동화명리학당입니다. 오늘은 이오칠로 시작되는 어, 매화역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이오칠서부터 한 사 년이 그 이수리로 태어난 사람은 좀 고전을 하는 시기예요. 어, 사 년은 조금 길거든요. 그 중에서도 나와 나의 일지와 부딪힐 때에는 가장 더 힘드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는 항상 변화 변동을 가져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는 어, 조금 변화에 되게 익숙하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일단은 음, 경진일주로 해서 기준을 해보면 이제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가 힘들어지죠. 그리고 이제 음, 여기서 사 년이 힘들다라는 거는 어쩌면 전년도에서 그 문서가 구육구육 해가지고 그때가 부딪힘이 있는 게 아마 어, 연결이 계속 되어지기 때문에 사람이 사는 거는 모든 걸 깨끗이 지우고 다시 시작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전년도의 기운과 이어져서 어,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음, 어, 일단은 어, 이로 태어나셨으니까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요. 그리고 이제 올해의 주도수가 지금 오라는 게 들어왔는데 말 그대로 이거는 이제 경파 놀랄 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깨지면 이제 안 좋게 뭐 합으로 들어오면 좋게 놀란다예요. 근데 작년까지는 뭐 A급이었는데 올해 C급이에요. 그러면 한 해가 되게 우중충한 날씨로 이제 비교를 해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한 해 자체가 저는 어, 많이 좋게가 지금 화면에서 음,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많이 좋게는 안 보여요. 물론 이 겨울로 갈수록 이분은 더 힘들겠지만 지금 보면은 주도수 자체가 놀랄 일인데 뒤이어서 퇴식이라는 게 왔어요. 퇴식은 음, 우리가 휴게소를 가다 봐도 왜 퇴식구 이렇게 음식을 다 먹고 물리는 그런 기운이라 이거는 앞으로 상승세라기보다는 기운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어, 편재에 편인을 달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어떻게 보면 대외적으로는 어, 하는 공간, 내가 운영하는 공간이든 뭐 이런 데에서 어, 잘 쉽게 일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가 이제 어, 이분은 공간 이동을 굉장히 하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이때부터 스물스물 어, 업장에 대한 변화를 갖고 싶은 마음은 들겠지만 지금 보면 이 오라는 숫자가 일 년을 이렇게 다 참견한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건 C급이기 때문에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우리가 구삼삼은 어, 상문살이잖아요. 상문이 들면 우리 왜 무슨 장사는 잘 안 돼요. 그리고 왜 조문을 가고 조용조용히 이렇게 하는 분위기지. 음, 그래서 상문살이 들면 어, 하는 일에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아무리 사, 오, 육월이 나의 일지와 부딪히지 않는다고 쳐도 잘 되지 않아요. 여기선 부동산에 관련된 일도 잘 되지 않을 거예요. 구삼삼이 붙으면 상문살이기도 하지만 삼삼이라는 게 붙으면 심리적인 갈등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요. 이게 합으로 들어오면 굉장히 뭔가가 왜, 어, 나이스하게 싹 풀리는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C급이면서 어, 하나의 주도수가 경파 놀랄 일로 왔을 때는 그렇게 음, 나이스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요 신유술월로 가니 본격적으로 살펴보니 비견 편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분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문서의 이동 이동 뭐 변화를 가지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될 거예요. 여기도 비견에다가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식신이니까 여기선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겠죠. 어, 나의 일을 주변 사람하고 어떻게 어, 해볼까 말까 뭐 어, 넘길까 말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할 시기로 보여져요. 그리고 음, 일단은 뭐 상담한 내용도 있지만 개인적인 또 상담이었기 때문에 그냥 뭉뚱그려서만 말씀드리니까 음, 조금 명리를 아시고 사주를 상담하셨던 분들은 캐치를 좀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새로운 일은 되지 않는다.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새로운 일이 잘 되지 않는 그런 형국으로 일 년을 끝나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구설도 조심해야 되지만 음, 뭐 이 태식에 놀랄 일이 따라왔으면 건강도 챙기셔야 되고 조금 불편함이 많은 한 해였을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요렇게 C급인데 이렇게 놀랄 일이 들어왔다. 구삼삼 상문살에 삼육구는 관재구설이잖아요. 이때는 나의 신체적인 사고라든지 뭐 이런 것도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깨지는 달과 아닌 달 이런 거 잘 하셔야 되고요. 이럴 때 문서를 잡으면 사기 문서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왜 안 좋은 문서라고 그러죠. 그런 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화명리학당이었습니다.